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케이엔제이입니다. 케이엔제이의 테마는 반도체 유리기판 레드, 발광다이오드, LCD 장비 LCD 반도체 후공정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이 있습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레드, 발광다이오드, LCD 장비 LCD 반도체 후공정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은 2005년 회사 설립 이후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인 엣지 그라인더와 검사 장비를 개발 생산함. 2010년 신규 사업으로 CVD SiC, 탄화규소 제품군 분야에 진출한 후 레드 제조용 SiC 코팅 제품 및 반도체 웨이퍼 에칭 공정용 소모품인 SiC focus ring 등을 생산 공급함. 동사의 매출 구성은 반도체 제조용 약 71.14%, 디스플레이 제조용 약 28.86%로 이루어짐. 케이엔제이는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케이엔제이 테마, 반도체 유리기판 레드, 발광다이오드, LCD 장비 LCD 반도체 후공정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 기업 개요. 동사는 2005년 4월에 설립된 반도체 부품, LCD 장비 제조 전문 기업으로 아산과 당진의 제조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2019년 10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을 주력으로 시작해 2010년에는 반도체 공정용 부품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였으며 2011년에는 장비 및 부품 사업을 영위하는 주 CMS를 인수합병함. 동사의 주요 제품으로는 엣지 그라인더, 패널 엣지면 검사기 등의 디스플레이 장비와 탄화규소 focus ring, 탄화규소 박막 코팅 제품 등의 반도체 부품이 있음. 재무 중국 반도체 업체 향식의 수주 호조 및 신규 생산라인 증설 효과, 디스플레이 가공용 장비의 공급 증가 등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크게 확대. 원가 구조 저하에도 큰 폭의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하였으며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이익률도 상승. 반도체 공정 내 비용 절감을 위한 애프터 마켓용 SiC ring의 채용 증가세와 중국향 매출 비중 확대, 신규 2차전지 장비의 수주 가시화 등으로 외형 성장 이어갈 듯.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케이엔제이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4월 5일 기준 장마감 케이엔제이의 시가총액은 1,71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케이엔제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13위입니다. 케이엔제이의 상장 주식수는 797만 5,395주입니다. 케이엔제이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케이엔제이의 PER은 15.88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86.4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4.28배, EPS, 주당 순이익은 1,354원, BPS는 8,182원, PBR은 2.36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771원, 2022년 12, 1255원, 증가율 62.776%, 2023년 12, 1354원, 증가율 7.888%, 2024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16.83%, 2022년 12, 20.42%, 2023년 12, 18.1%, 2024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2.63배, 8,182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44억 원, 133억 원, 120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55억 원, 100억 원, 108억 원입니다. 케이엔제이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94.07%이고 유보율은 1528.31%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04.12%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감소하였으나 매출채권은 증가하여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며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케이엔제이의 2024년 4월 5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21,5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9,630원보다 1,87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9,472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케이엔제이의 종가는 21,500원이며 케이엔제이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케이엔제이의 종가는 21,500원이며 케이엔제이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8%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72.85%로 과매수 상태임을 뜻하고 가격 조정 또는 반전의 가능성이 높은 신호입니다. 금일 반도체 유리기판 레드, 발광다이오드, LCD 장비 LCD 반도체 후공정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은 거래량 408만 3,601 흔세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6,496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72만 3,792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3만 5,895주, 한국증권에서 33만 7,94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33만 2,745주, NH투자증권에서 26만 7,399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81만 2,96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1만 1,426주, 한국증권에서 31만 7,694주, NH투자증권에서 28만 7,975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8만 7,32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67%, 은 17만 6,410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12,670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케이엔제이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케이엔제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 금일 웨어러블 갤럭시 비메모리 반도체 로봇 소부장 로봇은 거래량 18만 2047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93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66,169주, 키움증권에서 29,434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8,899주, 케이비증권에서 17,507주, 메리츠에서 14,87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48,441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8,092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5,138주, 케이비증권에서 23,907주, 키움증권에서 15,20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26%, 은 12만 1,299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6,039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니틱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웨어러블 관련주 지니틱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